대금 준비됐습니까?
대금은 지불되지 않을 겁니다. 미국이 이디샤와 거래하는 모든 아서메온 계좌들을 동결시켜버렸어요. 임옥선 회장이 독단적으로 미국의 핵미사일을 쏘려고 해요. 이대로라면 이디샤와 북한은 미국의 무차별적인 보복을 받을 겁니다.
핵가방은 이디샤에 있어. 대금이 지불돼야 기대 활성화돼요.
임옥선 회장도 가방을 가지고 있어요. 애초에 계획이 있었던 겁니다. 잠수함이 이디샤에 인도되면 자기가 핵버튼을 누르려고 했던 거예요.
임 회장이 지금 배를 타고 태평양으로 가고 있어?
맞습니다.
잠수함 근처에 수상함 띄운 거요. 잠수함이 유호거리에 들어오면 고보의 실시간 명령으로 전달됩니다.
가방으로 통신을 하는 겁니까?
그래서
그 가방을 폭파해버리면 발사 명령이 전달 안 되는 거겠네요.
하지만 조심해야 돼요. 죽은 자의 손으로 묶어놨.
저기 잠시만요. 무슨 소리죠?